안녕하세요, 병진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병진입니다. 오늘은 마크를 할 건데요. 구독 좀 눌러주세요. 구독! 구독 안 눌러줘! 구독! 구독 눌러주세요. 좋아요도 눌러줘야 되지만. 자, 오늘은 뭐 할까요? 자, 일단 뭐 할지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한번 건축을 해보겠습니다. 어떤 건축을 해볼까? 요즘 유행하는 거 없나? 요즘 유행하는 게 뭘까요? 일단 괴수 같은 걸 만들어 볼까요? 한번 바다에 있는 크라켄을 물가를 찾아야겠다. 일단 그려볼까? 아니, 맞네. 그럼 일단 저는 제가 마크를 시작하면 맨 처음에 하는 짓이 있어요. 이것만 보시면 알 거예요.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. 옆에 어떤 사람이 노래를 틀고 있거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이렇게. 자, 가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왔다 갔다 일단 할 때 재밌어요, 저도 이게. 좀 근데 이게 지옥이 좀 무서워요, 저는 이게. 오늘은 뭘 해볼까요? 일단 작은 건축 하나라도 해볼까요? 그래요. 자, 뭘 만들어 볼까요?
제가 제일 하고 싶은 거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안 될 것 같지만 해보겠습니다. 제가 진짜 하고 싶은데 이게 잘 안 될 거예요, 이게. 당연하지. 조용히 해. 죄송합니다. 우리 형이 뭐라 말했거든요. 식체하고 위도 얼굴을 이렇게 저쪽 봐. 넌 이쪽 봐. 아니야. 넌 이쪽 봐. 넌 이쪽 봐. 왜 안 되지? 그게 다 불편해나? 그래가지고 막 분신사바, 분신사바, 스바로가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을 한번 모을 거예요, 제가. 자, 오늘은 제가 뭘 할지 모르는 관계로 마지막 뭐 한 개만 하고 끝내겠습니다. 자, 준비를 하고 오겠습니다.
너 송송이, 너는 죄를 지었다. 그러니 이제 넌 사형을 당해야 된다. 바닥에 있는 블럭에다 나이트를 켜십시오. 키어라.
저는 잘못한 점이 없는데요. 왜 제가 그래야 되죠?
너는 사람들 놀리고 재밌게 했잖아. 그러니까 내가 구독을 못 받아. 내가 구독을 못 받아서 너무 짜증난단 말이야. 빨리 설치, 빨리!
이 자식이 뛰고 싶노.
이 자식 너 역사는 것 봐라, 씨. 너 이렇게 되고 싶어? 너 이렇게 되고 싶어? 어? 그냥 펴면 펴, 이 새끼야.
네, 빌게요. 바이바이!
엄마! 이 자식이 뒤지고 싶어.